이런 것 같아요.
네?
못했어요. 못했어요.
어?
<laughs>
연예인 같아요.
네?
못했어요.
그죠? 연예인 같으시죠?
못했어요.
예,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예. 안녕하세요. 내 손안의 중고차 카핸드 대표 정기열입니다. 이번 1월달 들어와서 기부한다고 했다가 쫄딱 망하는줄 알았습니다. 차를 많이 못 팔아가지고요. 벌써 1월 중순 됐는데 어제까지 2대밖에 못 팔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20만원 적립을 했는데요. 오늘 경기도 양주에서 손님 오셨습니다. g90 흰색을 구입을 해주시는 바람에 그나마 오늘 이 카핸드와 함께하는 따뜻한 대한민국 만들기 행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차 구매하시면서 어떠셨어요?
너무나 뜻깊은 것 같고요.
네.
제가 카핸드라는 거를 여기 와서 처음 봤고요.
네.
그리고서 여기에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 한 대당 제가 받은 수당에서 10만 원을 제가 직접 기부를 하는데요. 지난번에는 이제 고객님이 안 계셔서 제가 혼자 했다면 오늘은 우리 변혜진 박사님께서 이렇게 직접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변혜진 박사님 앞으로 그 차 잘 타시고요.
네네.
올 한 해 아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을 기원하면서 하시는 사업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카핸드와 함께하는 따뜻한 대한민국 만들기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봉투를 여기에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봉투에는 뭐라고 써있죠?
여기 160?
162에 차량 번호와 우리 변혜진 고객님 10만원 1월 15일 이렇게 한번 보여주면서 이렇게 한번 넣어주세요.
네. 네. 10만 원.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3개가 들어있습니다. 오늘까지 30만원 적립이 되었고요. 이게 제가 10대를 팔아서 100만원을 기부하기로 했는데 이제 날짜가 며칠 안 남았어요. 왜냐? 다다음 주부터 추석이죠?
네.
추석, 아니, 추석이라네.
다 설이에요.
다다음 주부터 설이죠? 네네.
네.
설이다 보니까 또 일주일을 놀아야 돼요.
네.
큰일 났어요. 이걸 어떻게 채워야 되지?
이번에는 한 보름 정도 쉬는 것 같은데요.
그래, 사실 옛날에 봉업생활 할 때는 휴일이 오면 정말 좋았는데, 직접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또 목표를 세우고 그러다 보니까 쉬는 날이 많을 때마다 좀 짜증이 나긴 합니다.
12월. <laughs>
하여튼 명절들 잘 보내시고요. 혹시 동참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변혜진 박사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명절 잘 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카핸드 화이팅!
화이팅!
됐습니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에?
<laughs>
에? 너무 잘하세요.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아, 맨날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같아요.
에? 에? 뭐 짠 거 같아, 우리가.
뭘 못했어요.
에?
못했어요.
어?
<laughs>
연예인 같아요.
네?
못했어요.
그죠? 연예인 같으시죠?
못했어요.
예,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아유.
유튜브에서 저희 집사람 치면 나와요.
오늘, 네.
네, 모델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계속 촬영되고 있었어요.